툭 앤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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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앤 툭.
책을 왜 쓰셨어요?
사실 이 책은 제가 그 제가 에스엔에스를 하면서 그 아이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중간중간 에피소드를 올려왔어요. 거의 그게 한 팔 년, 구 년, 구 년 정도 되는데, 그러니까 제 일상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딸, 딸이나 아들이 막 저에게 해준 말, 있었던 일을 막 올리기 시작했는데, 그걸 본 이렇게 주변 분들이 너무 재밌어 하니까 저도 그게 재밌어서 또 자꾸 올리게 되는 거예요. 내면 좋겠다고 생각은 했지만 뭐 책 내는 게 쉬운 건 아니니까 에디엠미디어 출판사 대표님께서 어, 먼저 책 제안을 해주셔서 이렇게 책을 잘 내게 되었습니다.
제가 안지 좀 됐잖아요. 처음 만났을 때 내뱉으셨던 문장 중에 저는 글 쓰는 게 꿈입니다라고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서 네, 개인적으로는 어쨌든 dreams come true?
아, 아.
<laughs> 네, 꿈을 이루신 모습 같아서 일단 좋아 보이고.
네. 음.
자, 두 번째 질문은
그러니까 책을 내고 싶다는 생각은 사실 저 이십 대부터 했어요. <laughs> 이십 대부터 늘 책을 내야겠다는 생각을 해서 어디다 꿈을 써야 될 때가 있으면 이렇게 작가가 되고 싶다는 꿈은 늘 있었거든요. 막상 또 책이 나오니까 좀 약간 좀 덤덤해졌어요. 그러니까 사실 그게 덤덤한 게 정말 덤덤해서가 아니라 너무 떨려서 그걸 좀 억누르려고 덤덤하게 했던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막 자꾸 물어보고 책 내니까 어때? 막 좋지? 막 이렇게 다들 해주는데 그게 약간 좀 너무 큰 이벤트가 되다 보니까 <laughs> 막 갑자기 막 감당을 못할 그런 흥분? 그래서 약간 좀 되게 가라앉으려고, 아, 이거는 그래, 어, 이렇게 뭐 괜찮다, 괜찮다 스스로 약간 좀 누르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래서 그렇다면 지금 책 내고 느낌이 어떠냐는 질문이었는데 겁나게 좋았는데 덤덤하려고 노력 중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도 될까요?
음, 덤, 아, 노-, 노력하지 않은데 좀 덤덤해지게 되더라.
그러니까 노력 중이다.
어, 네, 네, 네.
어, 사실은 덤덤하려고 노력하는 이유는 문장이 <laughs> 완성되려면 겁내 신나야 된다는 거잖아요.
좀 차분하게. 음.
그죠? 네, 그렇게 정리를 해볼게요.
네, 네, 네. 네.
네, 어쨌든 갈망했던 책이 나왔는데 책을 내기 전과 후가 달라진 게 있나요?
사실 저는 제가 그동안 기록을 잘 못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좀 게으른 사람? 음. 그런데 막상 책을 내보니까 아, 나도 기록을 하고 있는 사람이었네? 이 느낌? 왜 비웃으세요? <laughs> 왜냐면 저 이 생각을 못했는데 그 횟진분이 한 분이 이제 책 리뷰를 해주시면서 아, 이 책을 보니 기록의 중요성을, 기록의 힘을 알겠다라고 말해준 분이 있어요.
죄송합니다. 음.
근데 저는 그게 의외였어요.
아, 아, 나도 기록을 하고 있었구나. 나 되게 게으르고 뭔가 기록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, 어, 내가 또 재밌어 하는 일에는 나름 이렇게 그동안 써오고 있었구나.
음.
이거를 좀 느꼈거든요. 앞으로는 그 아이들의 이야기도 그렇고 내 개인적인 것들도 좀 기록을 많이 남겨놔야겠다.
음.
그런 거를 좀 깨달아.
책을 내기 전과 후의 차이라면 기록에 내가 기록을 못하는 사람인데 기록을 하더라 라는 자아 발견?
기록의 히, 어. 어.
네, 그런 거군요. 훌륭하십니다. 어, 사실 이 책이 유진만의 책이 아니잖아요. 우리 딸랑구 유민이가 공동 저자이자 뭐 이렇게 그림을 그린 작가이자 이렇게 참여를 했는데, 사실 가족들의 반응이 어떠냐 중에서도 우리 딸랑구의 반응이 제일 궁금하거든요.
음, 그죠, 그죠. 아, 음, 음,
그래서 딸랑구가 책을 보고 반응하는 이야기들이 또 페북에 올라오고 있는 걸 재밌게 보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네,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. 다들 이렇게 딸, 어, 딸랑구가 무척 되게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많이 기, 이렇게 예측을 해주시는데 <laughs> 사실 이렇게 책 나오고 이렇게 딱 보여줬을 때도 이렇게 막 후루룩 보다가 그래 예쁘네 <laughs> 이게 끝이었어요. 그리고 정작 아, 유민아 너 이렇게 책 나오니까 좋지 않아? 우리 이러, 이렇게 이러다 유명해질 수도 있어 <laughs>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음, 별로 이제 별로 뭐 엄마는 좋겠지 <laughs> 이런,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했거든요.
음.
근데 정작 그때 자기가 그린 그림에 대해서 좀 자부심이 <laughs> 있는지 책에서 이제 자기가 그린 그림 보고 감탄하는 거예요.
아,
와, 내가 이렇게 그렸어?
음,
이러면서 그림 보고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아들랭, 사실 이 책에는 아들랭 비중은 많진 않잖아요.
음,
그래서 좀 아들한테 솔직히 미안한 거는 살짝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책 나오는 거를 좀 말하기가 좀 미안했거든요. 근데 살짝 이제, 이제 뭐 형네야 책 나왔어.
음.
그래서 보여줬는데 또 우리 아들은 이렇게 보고 어, 그래 엄마 책 냈, 냈네 하면서 좀 좋아해줬어요. 그래가지고 정작 미안한 아들한테는 좀 아들이 오히려 더 좋은 반응?
특히 딸랑구의 반응을 정리해보자면 이 녀석은 준비된 작가였다. 몹시 덤덤했다.
<laughs> 아, 아.
<laughs> 그런, 그런 놀라운 결론이 나오게 되네요.
네, 그리고 생색내기. 나 아니었으면 이 책 안 나왔어 하면서.
음, 사실이죠.
<laughs> 네, 되게 맞는 팩트인데.
굉장히 지분율을 크게 차지하고 있다고 봅니다. 네.
네, 그래서 제가 이 책 좀 잘 되면 딸한테 큰 선물을 한번 해주겠다고 약속을.
음. 아, 큰일 났네요. 돈 모으셔야겠네요. <laughs> 책을 내는 사람도 되게 많고, 그리고 책을 내기로 하면서 중간에 이렇게 엎어지는 경우도 많고 한데, 그렇기 때문에 첫 그 실물을 내가 받았을 때 느낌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떠셨어요?
음. 음. 저 사실 책을 만드는 사람이잖아요.
네.
출판사에 다니고 있고 책을 실제로 만드는 사람인데 정말 제 책이 막상 제 이름이 써진 책을 받고 나니까 어, 너무 떨리는 거예요. 그리고 세-, 그리고 딱 보는 순간 어, 예쁘다. 생각 이상으로 예쁘다. 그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제목도 음, 이렇게 표지에 막상 이렇게 딱 적혀진 제목을 보니까 음, 제목도 딱 마음에 들고, 어, 만족도가 좀 있었거든요.
네. 저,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이 책에 의미가 있어요.
네.
그 책에 이제 제가 찍어드렸던 사진이 들어가게 되다 보니까, 어, 그렇게 사진이 들어간 책에 대한 애착이 있어가지고 약간 좀 질척거리고 있어요.
음, 그죠. 그죠. 그죠, 그죠. 음, 네. <laughs> 아, 특히, 특히 차경 작가님한테는 특히 감사해요.
<clears throat>
이 책의 프로필 사진을 찍어준 사람이 <laughs> 우리 차경 작가님이시거든요.
네, 지분 좀 이렇게 있어요.
네. <laughs> 잊지 않게, <laughs> 잊지 않고 있습니다.
네네. 그 책 안에 딸랑구와 뭐 아들도 마찬가지지만 수많은 에피소드들이 나열되어 있는데, 개인적으로 가장 뭐 기억에 남는다든지 좋아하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?
사실 구체적으로 어느 페이지라고는 모르겠는데 책을 보면은 저희 딸이 저한테 되게 밥을 해준다는 에피소드가 좀 있어요.
음.
구 년 동안 모은 이 에피소드 중에서 우리 딸이 되게 바, 엄마 내가 밥 해줄게 라는 게 솔직히 되게 많이 있었어요.
음.
<laughs> 일하는 엄마 아빠 다 느낄 수 있겠지만은 되게 집에 들어오면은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그 애들 밥 해주는 것도 쉽지가 않, 않거든요.
음.
그런데 오자마자 막 쉬고 싶은데 아, 누가 나 밥을 해준대. 그것도 딸이. <laughs> 뭐 반찬이라고 뭐 되게 거창한 게 아니라 계란 후라이에다가 그 빨간색 케첩으로 이렇게 하트 해주고 스팸 이렇게 좀 썰어주고 <laughs> 김 하나 놔주는데도 그게 너무 감동이었거든요.
음. 음. 음.
네.
그러면 작가님은 어머니께 그렇게 스팸과 함께 밥을 차려주신 적이 있으세요?
아, 아, 굉장히 찔리네요. 저는 사실 엄마한테는 해본 적이
네, 핵심적인 질문이었죠. <laughs> 네. 그렇다면 읽으신 분들이 막 이렇게 뭐 리뷰를 이렇게 남겨주고 계실 거잖아요.
아. 음, 네.
그 중에서 가장 와닿았다, 인상 깊었다, 아니면 재밌었다, 뭐 이런 리뷰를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어... 인스타그램으로 처음으로 저한테 모르는 사람한테 디엠이 한 번 온 거예요.
음.
그런데 그 디엠으로 어, 작가님 책 너무 잘 봤다, 감동이었다 하면서 막 이렇게 하트 해주시고 <laughs> 막 메시지 주셨는데 그거 보고 이렇게 울었거든요.
또 울으셨어요?
<laughs> 네, 왜냐하면 이제 그분도, 그분도 워킹맘이신데 자기도 막 이렇게 회사 생활하고 이제 퇴근해서 들어오면 힘들고 막 속상해하고 있으면 그 아이가 와서 아, 엄마, 엄마 왜 그래?
음.
엄마 힘들었어? 뭐 힘들, 속상해? 뭐 괜찮아? 이런 식으로 하면서 막 이렇게 자기를 토닥토닥 어려울 때가 있었다는 거예요.
음. 음.
그래서 같이 막 껴안고 울기도 했다고.
음.
아, 그런 거 생각나서 이 책 이야기가 다 자기 같았다는 거죠.
음.
그래서 그 얘기 보고 <clears throat> 솔직히 이 책을 내고 제가 자신이 없었던 부분이 누가 공감을 또 해줄까 이렇게 너무 엄마가 약간 게으르고 놀기만 하는 것 같아서 <laughs> 이걸 보고 누가 공감을 해줄까 걱정을 했는데 그렇게 공감을 해주는 분이 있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그거 보고 어, 책 낸 보람이 그런 건가 싶습니다.
음. 음. 그렇다면 글을 쓴 저자 입장에서 이 책은 누가 읽으면 제일 좋을까요?
네. 아무래도 엄마죠, 엄마. 아이, 엄마들, 엄마들이 많이 읽었으면 좋겠어요.
아이를 키우는 엄마. 음.
저도 책 쓰면서 이제 더 느끼는 건데, 우리 엄마들은 이제 어, 우리 아이를 사랑해야지, 이제 이런 식의 의무감? 이런 거 있잖아요.
음.
우리 아이한테 더 잘해줘야지, 뭐 어떻게 해줘야지. 그렇게 하다 보면서 오히려 더 지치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
음.
엄마도 사실 너무 힘들잖아요. 근데 사실 알고 보면 엄마도 힘들기만 한 사람이 아니라 아이한테서 늘 사랑을 받고 있을 거예요, 아마. 있다는 존재라는 거를, 그거를 <laughs> 갑자기 또 <laughs> 사랑받고 있다는 거를 이렇게 좀, 음, 느끼면 좋겠어요.
보시는 거 아니죠?
이렇게 뭐라고 했지?
울지 마. 울지 마.
아, 아. 아, 그리고 와, 그 어느 리뷰, 어느 분 리뷰에서 본 건데, 그 한참 이렇게 애들, 조그만 애들 키우는 엄마들이 아니라 한참 그 다 큰 뭐 중고등학생들?
음.
한참 사춘기를 애들 키우면 힘들잖아요. 더 말도 없고 말도 듣지 않고 힘들 텐데 그때 중고등학생들을 키우는 엄마들이 보면 더 좋겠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.
음.
왜냐하면 우리 아이가 옛날에 그랬지라는 거를 조금 더 상기시켜 줄 수 있는?
음. 음. 개인적으로는 되게 궁금했던 게 임민희님 그런 말을 어디서 배워요?
음.
<laughs> 정말 너무 궁금했는데 어, 어디서 그런 말을 배우지?
아, 그거는 어, 그 엄마가, 엄마가 그렇게 해서?
나?
<laughs>
아씨. 음.
아, 이거 제가 말한 게 아니라 누가 말한 거예요?
편집 부탁해요. 누가 그렇게 말을 했어요?
네.
엄청 친해지고 싶은가 봐요, 님하고. <laughs> 네, 이렇게 아주 짧게나마 그 저자 강연회를 가장한 저자와 노가리 까기 그런 시간을 함께 가져보았어요.
네.
기획자의 의도는 툭 앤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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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앤 툭 이랍니다. <laughs> 툭 앤 툭.
다시 한번.
두 개.
에이씨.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할까 해요. 봐주신 분들 되게 세상을 구하신 것과 거의 같다라고 말할 수 있고, 저의 언행이 거슬리셨을 수 있는데 죄송합니다.
와, 대박.
어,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같이 살아가는 것이 너무 당연한 것 같은데 이 책을 보면 가족도 그게 거기서 다르지 않구나. 가족이 너무 당연해서 우리가 모르고 사는데 같이 살고 있구나라는 것에 대한 개념을 조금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게 부모여서 자식을 가르치거나 이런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그런 거겠죠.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 책 속에 들어가 있는 사진, 테라스 가든이라는 정원에서 찍었을 때 제가 받았던 느낌이 되게 신선했거든요. 엄마가 아이에게 하지 마라는 말을 한 적이 없거든요. 그게 되게 놀라웠었어요. 그때 제가 이렇게 모녀를 몇 팀을 연달아 찍고 있었던 때여서 유일한 그런 엄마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되게 놀라웠고, 그래서 그 해맑음이 고스란히 온 얼굴에 이렇게 담겨 있구나라고 느낀 적이 있었어서, 그래서 유민이의 이야기에 대한 애착을 좀 더 갖고 있는 것 같아요.